한국의 야3당 주도로 대통령 탄핵을 이끌어낸 국회가 이번에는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 황교안 국무총리를 탄핵하겠다고 언성을 높이고 있다. 도대체 지금 국회를 주도하고 있는 한국 야당의 생리가 의심스럽다. 입법기관인지 아니면 저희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공갈 협박을 일삼는 공갈 집단인지 말이다. 대통령 권한대행인 황교안 총리가 특검 연장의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해서 그의 고유 권한대로 특검의 연장을 불허하자 대뜸 탄핵을 하겠다고 야3당이 나선 것이다. 우선 특검의 설치를 보자. 여야 합의를 거쳐야 하는데도 야당끼리 야합해서 특검을 구성한 것 자체도 엄격히 따지면 불법적인 것인데 자신들의 불법에는 이렇다 할 해명도 없이 행정부 수장의 고유 권한까지 부정하며 권한대행의 탄핵을 또 들고 나왔으니까 이들을 한국의 법을 만드는 집단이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그들 스스로가 법을 어기는 불법 집단이라고 해야 할지 모를 일이다. 이렇게 보면은 야당이 주도하는 국회의 오만이 하늘을 찌르는 것 같다. 왜냐하면은 이제는 매사를 합법적 절차가 아닌 다수라는 야당의 힘으로 불법도 무소불위의 힘을 가지고 몰아붙이자는 것이 아닌가. 국회의 이 오만이 어디서 나온 것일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자격 없는 정치 쓰레기들이 모인 것이 바로 국회여서인 것 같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특검 연장을 불허한 것은 헌법이나 법률적으로 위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으로 알려져 있다. 그런데 야3당만이 탄핵 카드를 꺼내는 것은 그들 스스로가 결정한 것이 바로 법이며 헌법이라는 발상을 하는 것 같다. 그러면 그들은 어떤 집단으로 봐야 할 것인가? 법 위에 군림하는 무법자일 뿐만 아니라 그런 무법자가 대다수인 야당 주도의 국회에서 앞으로 그들의 마음에 맞지 않는 세력들은 무조건 탄핵을 내세워 다수라는 불법적 힘으로 뜻을 이루겠다는 폭력 집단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쓰레기 정치인들을 국회에 진출시킨 것이 국민들의 책임일 수밖에 없고 보면은 이제 국민들의 힘으로 국회 쓰레기들을 치울 방법을 찾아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된다.